괜찮은 거예요? 홍두씨 괜찮은 거예요? 박홍두씨 괜찮은 거예요? 박홍두씨! 박홍두씨! 홍두 언니, 홍두 언니, 왜 그러고 있어요? 홍두 언니, 괜찮아요? 괜찮아요? 별일 없죠? <laughs> 홍두 언니 괜찮아요? 예? 어메. 홍두 언니, 괜찮아요? 별일 없는 거죠? 산타 할아버지 같네요. 홍두 언니, 기분 안 좋아요? 예? 홍두 언니, 홍두 언니. <laughs> 홍두 언니, 옷 입으니까 이쁘네요. 따뜻하죠? 우리 홍두 춥지 말라고 엄마가 조끼 사준 거예요. 모자도 달려서 더 따뜻하겠지요? 아우, 이뻐라 우리 애기. 홍두야, 엄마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. 깐두야, 깐두야, 홍두야, 홍두야. 왜 그러고만 있어요, 홍두씨. 밥 먹으러 갈까? 밥? 내 배고프지? 간식 줄까? 홍두야, 간식 줄까? 간식? <laughs> 홍두야, 간식 먹을까요? 간식이요? 홍두 언니, 간식 먹을래요? 밥 먹으러 가자. 간식, 간식. 홍두야, 간식 먹으러 가자.
홍두씨 간식. 꼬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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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꼬이 먹으러 가자. 꼬이. 간식 먹으러 가자. 간식 먹으러 가자. 간식 먹자.